The pretty girls, they are looking at me. Come on, girl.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춤. 하나, 둘, 셋. 자, 한라 입력. 세렌 쇄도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카드 뿌렸어. 누가 카드 뿌렸어. <laughs> 자, 카드 받아라. 자, 춤 입력. 세렌 셔플 쇄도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점점 숨이 차기 시작하죠? 자, 한라 입력. 세렌시크 댄싱 쇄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자, 숨 딸리는 거 하나도 안 느껴졌죠? 자, 절대. 우마르카입니다. 자, 세렌시크 책 댄싱 쇄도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잉? 자, 혼자 튀고 싶으니까 저러고 있죠? 자, 역시. 자, 세렌시크 셔플 댄싱 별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잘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야, 나 혼자 애정하는 거 봐. 그죠? 짱이지? <laughs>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인사. 자, 인사.
하나, 둘, 둘, 셋 할 때 너무 어려워요. 맞습니다. 의상 제공 도나리님이시죠. 감사합니다. 귤님 thank you. 자, 이렇게 바닥에 오래 앉아있으면 뗀타니까 자, 준비합시다. 춤 인사. 이거 틀리면 안 되는데. 자, 준비됐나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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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 누구지? 미안하면 빨리 인사해요. 자, 춤. 하나, 둘, 셋. 자, 아, 써놓고 화살표를 눌렀대요. <laughs> 그렇습니다. 한라 입력. 뭐 다 그런 거지 뭐. 인생 뭐 있나요? 나 할라할라 제대로 썼나? 난 아까 할라를 한 번만 썼더라고. <clears throat> QWER 갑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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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제로스 호크아이들 클럽이 뭐예요? 자, 다음 거 춤 입력. 제가 카제로스로 안 들어가가지고 누가 그건지 모르겠어요. 나 나중에 보면 그럴게요. 자, AD 회피. 자, 잠깐만요. 아, 이거 라인을 못 맞추겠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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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lears throat> 안 틀렸다. 자, SDRF 한라 입력. 자, SDRF 갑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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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잘했어요. 오마르카. 자, 호크아이 길드는 호크아이 연습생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창섭님. 잠깐, 그 다음 뭐 해야 돼? AEE. 자, 요거 새로운 거죠? 헷갈려.
자, 우마르카 확인하고요. 갑니다. AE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clears throat> 자, 마지막 정중. 아우, 손에서 땀이, 아우, 또 땀이 막 나. 자, QSW. 그러네요. 나비가 있습니다. 저기 봤습니다. 자, QSW 갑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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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 순간을 위해 원래는 그 전에 했어야 되는데 블레이드를 계속 미루고 미룬 이유가 이겁니다. 이 날을 그 오래전부터 염두에 뒀기 때문이죠. 중간에 보여줬다면 뭔가 틀렸을 거야. 자, 큰일 났어요. 자, 잠깐 떨고 있답니다. 잠깐 진정해요, 여러분. 손에 땀도 좀 닦고, 자, 여기서 완전 폭망 개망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이해해 주시고요. 잘 끝날 때까지 무한 반복하겠습니다. <laughs> 자, 춤, 인사. 자, 갑시다. RD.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한라 입력. 이 앞에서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헷갈려. 큰일 났어요. ASSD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삐딱한 모코코씨. 자, 춤 입력. QFWR.
갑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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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목소리가 안 나오려고 했어요. 자, 한라 입력. 목소리가 안 나오려고 해서 방금 큰일 날 뻔했어요. W 반회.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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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야. 그렇죠. 저만 멋있는 거 한 겁니다. <laughs> 아, 고마워요. 원래 이런 거 넘어가야 돼. 자, 큰일 나요. 자, 춤 입력. 아, 콧물 나올라 그래. 잠시만. 제가 틀렸기 때문에 불핑이 지금 안심하고 있는 거예요. 자, QA 맞죠? 자, 갑니다. 팬 서비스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어? 걸렸어. 걸렸어. 아닌데? 잠깐만요. 자, 다시 합시다. 나 정신 나갔어. 자, 마지막에 제가, 자, 이러고 있죠? 미안합니다. 고마워요. 자, 앉기. 자, <clears throat> 그래요. 이제는 등에서도 땀이 나죠? 자, 춤 입력, 인사 입력. 자, 갑시다. RD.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춤. 하나, 둘, 셋. 자, 한라 입력. 아, 비장하다기보다는 목이 요상해서 그래요. 목 상태가. ASSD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춤 입력. Q, F, W, R.
아, 캐릭터에서 <laughs> 자, QFWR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자, 그래요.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원래 이런 거야. 자, 지금까지는 연습이었고요. 이제 진짜로 하겠습니다. 진짜로 할 거야, 진짜로. 자, 앉기. 안되겠다. 마이크 꺼야지. 자, 마이크 끄고 시작합니다. 이현섭님 어서 오십시오. 공연 중이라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서 와요.
자, 블루님이 상심에 빠졌습니다. 괜찮아요. 살면서 다 그런 일 있는 거야. 자, 앉기. 자, 오늘 처음 선보이는 블레이드. 자, 춤 입력하시고요. 인사. 자, 루키님. 루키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자, 이거 받으세요. 자, 폭죽 날려드리고요. 자, 핑크님이 폭죽이 보고 싶다고 또 보여달래요. 자, 또 먹어라. 자, <laughs> 폭죽 받아라. 자, 생일 축하드립니다. 오늘 생일 맞으신 루키님을 위해 블레이드 공연을 이제 처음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RD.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래요. 춤. 하나, 둘, 셋. 자, 헬라 입력. <clears throat> 네. 마이크를 끄고 해달래요. 자, 끄겠습니다. 아, 그럼 키래요. <laughs> 자, 이랬다 저랬다 나를 막 시켜. 자, 춤 입력했죠? 정 QFWR. QFWR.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미안해요. 아유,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아, 저 혼나고 있어요. 아, 죽을 죄를 졌습니다. 한라 입력. 알았어요. 자, 정 W. 그래요. 저도 제가 이상하게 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뭔가에 쫓기고 있어요. 무서운 것에 쫓기고 있습니다. 자, 정 W. <laughs> 자, 갑니다. 정 W. 아니, 내가 뭐라는 거야. 자, W 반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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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가 저를 막 쫓아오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블루님이 웃기지 말래요. 미칠 것 같답니다. 조용히 하겠습니다. 자, 춤 입력. QA. 자, QA 정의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오마르카 입력. 자, 이것이 호크다. 아야야, 이거 블레이드인데? <laughs> 자, 죄송합니다. 이것이 블레이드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게 호크가 모코코를 입으면 이렇게 돼요. 자, 여러분, 자, 집중. 자, EA 반 Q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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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clears throat> 인사 정중. 자, 잠깐 마음의 안정을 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님께서 이게 그 옆구리 쪽이 꿀렁꿀렁 하시나 봐요. 아, 지금 서로 안무를 다시 점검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자, W 반에 반 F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래요. 자, ZZ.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유, 내가 빨리 눌렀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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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삑사리가 좀 났네. 아이, 아쉽다. 자, 정중. 하나, 둘, 셋. 저 혼자 정중이에요. 대표로 제가 죄송하다고 사과드렸습니다. 정중. 하나, 둘, 셋.